음. 잠꼬대도 안 해. 코 골고 잠꼬대하고. 아까 진짜 잠꼬대 웃기는 소리. 아이고 잠꼬대한다. 발 움직인다. 사냥놀이 하나 보다.
아니, 뛰어가고 있어. 발, 발 굴르는 거.
뭐야 뭐야. 뭐 먹는 거 같은데. 진짜 이렇게 세상 모르고 자. 어, 사람처럼 자.
제 잔디 쳐다보는 거 봐.
<laughs> 목이 또 움직여. 들썩들썩. 뭐야.
<laughs> 왜 가만히 있어, 저러고?
얘는 왜 이러고 있지? 깼다.
그거 꿈 꿨어?
사람이야 뭐야. 배 만져주니까 왜 잠들어.
쟤는 계속 저러고 있는데.
귀여워.
그 사이에 자세가 바뀌었다.
눈 떴어? 응? 눈 뜨고 자는 건가?
눈부셔.
응? 음, 못생겼다. 내가 잠이 든다.
잘 자, 백고야. 잔디도 잘 자.
불 꺼. 잘 자. 잔디 너도 자.